Maybe it's cause we young. Got time and we wasted. Got no plans
안 그래도 짚라인 안 타면 안 되나요? 이러시는 분이 한 명 있었어. 저희 오늘 짚라인 탈 건데요.
I love how you look at me.
아, 짚라인 숲속 기차.
Can we stay here tonight?
우리 혹시 신체 포기각서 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신체 포기각서.
I know the tension's gone now, and that you won't stay here.
어, 맞네. 써있어.
Keep looking back, don't wanna forget you. Yeah, I wanna do it all again, so I keep pushing rewind. Hoping you're still by my side. We can't get lost in time. But don't you wanna do it all again? Stuck on repeat in my mind. Dancing with you by my side. We can't get lost in time. Yeah, I wanna do it all again. We weren't top of the world.
우리 진짜 저거 타고 간다고?
Had time that we wasted. We were young and so dumb.
좋다.
I knew that you were the one that I saw
이게 간편하단 말이야. 우리 진짜 그거 타요? <laughs> 공사장 인부 같아.
I know the tension's gone now, and that you won't come back.
<laughs>
Keep looking back, don't wanna forget you.
머리 조심해라.
Yeah, I wanna do it all again, so I keep pushing rewind.
잠깐만요.
이런 걸 보고 다니. We can't get lost in time.
나 중학생 때. 근데 너무 무서워서 소리가 아, 이런 소리가 났어. 내가 낼 수 없는 소리가 났어.
뛸 때만 그렇고 딱 내려갈 때도 그래. 내려갈 때 뒤에 끈이 없는 느낌이야.
그, 어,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뛸 때는 전혀 끈이 있는 느낌이 아니야.
그치. 나중에 탁할 때가 더 무서워. 탁할 때가 더 무서워.
아, 나 번지점프는 못할 것 같아. 죽어.
아니, 찍고 싶어. 어떡해. 이러고 가고 있습니다.
You know that I
진짜 내가 다른 건 다 해도 번지점프
올라갑니다.
So let's pick up the pieces that we left
어, 단체 짚라인은 처음인데요? <laughs>
혜진이 밀어줘야 돼.
공사장 인부들.
Keep looking back, don't wanna forget you.
어, 무서운데? 무서운데?
Hoping you're still by my side. We can't get lost in time. But don't you wanna do it all again?
와. 우리 바람, 우리 바람 전문이거든요.
아닌데 슬라이스 바람인데?
<laughs>
바람이야, 슬라이스 바람이야.
오십, 한 육 킬로그램가 안 되시는 분들은 동반, 동반 탑승하셔야 돼요.
어.
어?
예, 그럼 동반 탑승하시면 되세요.
동, 동반 탑승 어떻게 해요?
어떻게 타요?
둘이 같이 타요?
이거 뭐 설명드릴 수는 없고 두 분이서 같이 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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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지금 무서워. 지금 무서워. 지금 무서워.
지금 무서워 진짜.
무서워.
얘 다리 다리 몸의 중심이 뒤로 갔네 지금.
떨린 거야? 떨린다, 떨린다.
지금
얘가 지금 떨고 있어.
얘 지금 누웠어 누웠어.
옐로우 내려갈게요.
아, 아.
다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뒤로 누워보실게요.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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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들어 다리 들어
다리 들어 다리 들어 다리 들어.
뒤로 완전히 누우시고
완전 누워 뒤에 누워 누워.
쟤, 쟤네만 좀 재밌다. 리액션.
어.
누워 누워 다리 들어 다리 들어
다리 들어 다리 들어 다리 들어. 완전 누워 누워 누워.
다리 비 다리 드세요 다리 드세요.
아.
아까처럼 하면 되죠?
네. 뒤에 분부터 의자 위로 올라가 주세요.
의자 위에 올라가세요.
아니 이게 네. 웃어서 맨 처음에 운 것 같았는데 <laughs> 바람이 네. 바람 때문에 눈물이 난 것 같기도 하고.
주변 풍경을 좀 봤어요?
아니, 여기 앞에서 봤어요. <laughs> 맨 처음에 진짜 빨라지 않았어요? 우리?
어,
언니네 진짜 빨랐어. 와 진짜
대박. 주변을 볼 수가 없더라고요.
아니 근데 재밌었어. 난 중간부터. 아니 우리가 둘이 타니까 무거우니까 진짜 빠른 거야 속도가.
와. 출발할 때만 풍경이 보이고 갈 때는 이게
여기는 참고로 출발할 때 안 보였는데?
오십 킬로그램 미만의 여자친구와 팔십 킬로그램 이상의 남자친구는 올 수가 없군요.
어, 비네.
헐. 같이 못한대요. 또
백이십 킬로그램 넘으면 안 된대요.
아, 누굴까요? 남자분인데.
레이지 오빠.
레이지, 레이지.
혼자 타면 저렇게 돌아가.
그러니까 뒤로. 그래 언니도 아까 뒤로. 어.
그래서 이렇게 타면서 이렇게 이렇게. 네. 누워서 오네요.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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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김준호 대표님 큰 박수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벌써 한 오 년, 육 년. 네.
아, 보이스캐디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해가 갈수록 당당하고 화려하게.
아, 템포를 안 가르쳐줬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마이크가 아니야. 마이크 아니야.
자, 노래 한번 해주세요.
아니 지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거의 합격이야.
일어나.
어, 우리 막 다리 걷었어, 다리 걷었어,
하나, 둘, 하나, 둘.
한 박자 쉬고 해줘야지.
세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선물이 도착했어요.
어, 이쁘다.
봐봐요. 오. T six, GL one, 지엘원이 간질 것 같아. 이게 세트로 같이 나와. 어.
내일 써야 되는 거야 이거?
되게 전문적으로.
이게 이게 역대 중에서 제일 가벼운 것 같긴 하다.
어, 그러게.
그죠?
진짜 가볍다.
씨엘보다는 더 가벼운 것 같은데 느낌상?
어, 그 체감상.
응.
체감상 가볍다.
어, 충전식이다. C타입.
오.
대박. C타입이야. 음. 이것도 바뀌었으려나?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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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 케이스 바뀌었어요.
오! 예뻐.
예쁘다.
대박. 괜찮다.
아.
대박.
C타입 충전기 들었어요.
헐, 충전기까지.
보겠습니다. 간지네. 밴드가 좀 더 부드러워졌고. 내일 바로 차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산 좀 봐. 어머, 너무 멋있다. 산 좀 봐. 너무 멋있다, 진짜. 한이 언니가 데리러 와주셨어요. 진짜 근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시간 여덟 시 정도 됐는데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서 저희 지금 단체 사진 촬영도 못하고 있어요. <laughs> 현수막 어쩔. 현수막. 캐디 언니가 바람 많이 분다고 안까지 데려오셨어요. <laughs> 이제 지옥을
거기가 좀 세가지고 아까
지옥을 경험하러 갑니다.
아직 많이 부는 건 아니에요. 저 양호해요.
<laughs>
아까 거기 스타트 나오는데 벌써 엄청
네, 지옥을 한번 경험해 봅시다. <laughs> 이제 이쁜 코스인데 이제 여기가
사진은 여기서 찍으셔야지.
그니까요. 예! 막간에 먹는 자유시간이 꿀맛입니다. 지금 지옥을 경험하고 있죠? 이번은 아까
아침에는 더 셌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 팀들이 더 힘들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때가 진짜 셌, 아까 그때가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다크서클이 이만큼 내려더라고요. 사람들. 아, 진짜요?
아니야, 언니들 선물
드라이브 개떡같이 쳐 또 밀면 내려가.
언니 밥 해.
델피노는 삼월에서 사월까지 바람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오월부터 제일 센 바람.